안녕하세요, 창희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건 롤 부스터 응용 영상인데요. 일반적인 롤부와 다르게 터치를 두 번 가져감으로써 상대방 입장에서 막기가 굉장히 까다로워집니다. 영상으로 한번 보시죠. 사용했을 때의 효과는 확실한데 사용 난이도가 최상입니다. 지금까지 사용했던 개인기들과는 살짝 차원이 다른 난이도더라고요. 사용법은 말로는 굉장히 간단한데 발동 자체가 잘 안됩니다. 일반적인 롤부는 롤부 후 Q를 눌러주고 갈 방향과 E키를 동시에 누르는 것입니다. 여기서 방향키 입력을 한 번 더 해주는 게 이 롤부의 핵심인데 말로는 그냥 따닥 입력하면 됩니다 라고밖에 못하지만 이게 막상 해보면은 타이밍 맞추는 게 정말 말도 안되게 어렵습니다. 팁 하나를 얹어드리자면 내가 최종적으로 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롤을 쳐주시는 게 좋습니다. 영상처럼 롤부 후 최종적인 목표가 아래쪽이잖아요. 그렇다면 롤 자체를 밑으로 쳐줘야지 따닥이 됩니다. 정리하자면 일반적인 롤 부스터에서 마지막 방향키 입력을 따닥으로, 롤은 내가 최종적으로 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쳐라. 요 두 가지가 제가 알려드릴 수 있는 전부인 것 같네요. 패드, 키보드 둘 다 해봤는데 패드의 난이도가 훨씬 쉬웠고 키보드는 제가 익숙하지 않은 탓인지 일정한 방향으로밖에 못 쓰겠더라고요. 키보드 개인기 도가 트신 분들 꼭 한번 써보세요. 오늘은 제가 성공한 영상 말고 제가 제대로 당한 영상으로 준비해봤습니다. 첫 방향에 무조건 낚일 수밖에 없더라고요. 이제 곧 사라질 개인기일 수도 있지만 아직 큐브가 사라진다라는 게 확정이 아니기도 하고 연습해서 쓰고 싶으신 분들은 한번 사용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 빠이. 아참, 올해부터는 일 대일 강의를 해보려고 합니다. 이용 방법은 네이버에 크몽이라 치고 들어간 후 검색창에 창희라고만 치시면 나옵니다. 자세한 건 아래 댓글에 링크 올려놨으니 확인해주세요.